역대상 십삼 장 말씀은 다윗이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다윗이 남유다의 왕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어떠한 일을 먼저 계획했을까요? 내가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는데 어떤 위대한 업적을 남겨야 될까? 이거를 고민하지 않았어요. 내가 이제 권력의 정점에 오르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내 삶을 즐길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하지 않았어요. 그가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이후에 먼저 고민하고 계획했던 것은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좀 더 존귀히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좀 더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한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존귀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모셔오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존귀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울왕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자신 독단으로 또는 귀신을 의지하면서 행했는데, 이제 나는, 이제 우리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며 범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물으며 행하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고자 한 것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인정하며 하나님께 묻고 행하게 될 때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그의 이름이 더욱더 존귀 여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제 우리는 무엇을 고민하며 살아야 될까요? 이제 나의 남은 생에 얼마나 위대한 업적을 남길까? 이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남은 생에 내가 무엇을 먹고 마시며 살까? 이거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남은 생에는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욱더 존귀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이 문제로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존귀, 이, 존귀하고 그의 이름을 높일 수가 있는 것입니까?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찬송하며 범사에 모든 일을 하나님께 물으며 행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 여김을 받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다윗의 리더십을 보게 돼요. 다윗은 이스라엘 통일 왕국의 제왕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과정에 모든 일을 독단적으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행했을까요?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나라의 중직들을 다 불러 모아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오는 일에 의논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다윗은 심지어는 모든 백성들의 여론도 살폈어요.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긴다면 내가 이 일을 행하리라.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폈어요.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며 이 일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신다면, 여호와께서 이것을 허락하신다면 내가 이 일을 행하리라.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 절 말씀을 보면 뭇 백성의 눈이 다윗이 행하는 이 모든 일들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다윗의 말에 동의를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 다윗은 예수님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역대상 십삼 장에 나와 있는 다윗의 리더십은 예수님의 리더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모든 일을 행하실 때 결코 독단적으로 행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살피시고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면, 아버지께서 허락하시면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의 마음의 뜻도 살피신대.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고 우리로 하여금 억지로 주님의 뜻에 복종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시고 자원하여 주님의 뜻에 동참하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모든 일을 행할 때 어떻게 행해야 되는 것입니까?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 일들을 행할 때, 가정 안에서 무엇을 결정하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교회 안에서 중직들과 모든 성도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도들이 기뻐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하게 될 때 이 모든 것이 범사에 합력하여 선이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의 말에 동의하며 언약궤를 모셔오게 됩니다. 오 절 말씀이죠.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지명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의 이 지명들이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주일날 시홀 시내를 말씀드렸잖아요. 애굽 앞 시홀 시내. 시홀은 검다라고 하는 황금 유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 하면요, 가나안 땅 서남부 지역에 위치했어요. 가나안 서남부, 이스라엘의 경계가 되는 그 지점인 것입니다. 하맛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여호수아에 역시 나와 있는데 제가 이 단어는 설명드리지 않았죠. 여러분들 이스라엘 동북쪽에 경계가 되는 지점이 헬몬산이에요. 헬몬산. 헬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성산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의 백두산과 같은 산이에요. 백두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삼천 미터가 넘는 그러한 산이에요. 거룩한 성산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헬몬산 바로 옆에 있는 것이 하맛이라고 하는 곳이 하맛. 그래서 헬몬산과 하맛은요, 이스라엘 동북쪽에 위치해 있는데 이스라엘의 북쪽 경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서남부 지역에 있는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땅 동북쪽에 있는 경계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게 되는데요. 기럇 여아림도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 같지 않습니까? 기브온을 구성하는 네 개의 성이 있었어요. 기브온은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여호수아와 더불어 화친하게 되잖아요. 기브온을 구성하는 네 개의 성이 있었는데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었어요.
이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는 일에 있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동원되어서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는 국가적인 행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궤는 원래 성전 안에 있는 것인데 왜 기럇 여아림에 이 하나님의 궤가 있게 된 것입니까? 그 이유를 우리 잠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궤는 성소 안에, 지성소 안에 안치되어 있는 것인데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과 더불어 전쟁하면서 하나님의 궤가 있으면 이길 것으로 생각해 갖고요, 하나님의 궤를 지성소 안에서 전쟁터로 옮기게 됩니다. 그런데 블레셋과의 전투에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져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는데 빼앗기게 되는 장소가 아벡이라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블레셋 군대에게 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게 되는데 이 하나님의 군, 이 언약궤가 블레셋의 아스돗이라고 하는 곳에 안치가 됩니다. 그 아스돗에 다곤이라고 하는 신전이 있는데 다곤 신전에 안치가 돼요. 이것은 블레셋 백성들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깔보는 행위였습니다. 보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별 볼일 없는 신이다. 우리 다곤 신보다 못한 존재야. 그래서 다곤 신전 앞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다곤 신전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안치된 그 이튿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곤 신전이 깨지게 돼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로 말미암아 아스돗 전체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서 막 사람들의 몸에 독종이 발하게 되고 독한 종기가 생기게 되고 사람들이 죽음의 비명을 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요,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아스돗에서 가드로 옮기게 됩니다. 가드에도 엄중한 여호와의 심판의 손이 임하게 되매 또 가드에서 하나님의 언약궤가요, 에그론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에그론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몸에서 막 독종이 발하게 되니까 비명을 지르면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찌할꼬 하면서 벌벌 떨면서 그들이 마침내 하나님의 언약궤를 벧세메스로 옮기게 되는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안을 들여다본 결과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돼요. 그래서 마침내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기럇 여아림으로 옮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서 이십 년 동안 머물게 돼요. 그리고 다윗이 다윗성으로 이십 년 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게 되니 이것이 전 국가적인 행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여러분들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는 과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적이 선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기를 원했습니다. 온 이스라엘 회중이 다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국가적인 행사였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는 일에 막 기쁨으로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게 됩니다. 얼마나 기쁨이 충만한 거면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해서 춤추었어요. 수금과 비파와 소금과 제금과 나팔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쁨이 충만한 나머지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세밀히 살피질 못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모셔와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세심히 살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살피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간의 관습을 따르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미나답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빼앗고 언약궤를 벧세메스로 나중에 옮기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블레셋이 죽게 되니까 언약궤를 벧세메스로 옮기게 되는데 그때 새 수레에 싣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운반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옮길 때는 그저 용납하셨어요. 왜냐하면 이방인들이니까 말씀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용납해 주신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어요. 여러분들 율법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운반할 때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운반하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말씀을 알고 있는 다윗이 말씀을 무시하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심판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심판하셨을까요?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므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러분들 옛날에는 다 비포장 도로 아니겠어요? 길이 울퉁불퉁하니까 소들이 가다가 이 소들이 갑자기 뛰게 되는데 이 비포장 도로에서 소들이 말이 뛰게 되니까 말씀이죠. 하나님의 언약궤가 수레에서 막 떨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손을 펴서 언약궤를 붙잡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그 자리에서 즉사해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신 것은 다윗을 치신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참 좋은 분이잖아요. 우리 예수 우리의 친구가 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대할 때 예수님을 친근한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좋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예수님은요, 만왕의 왕이 되시는 분이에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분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재림주요 심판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대할 때는요, 한편에서는 사랑과 친근한 마음으로 대해야 돼. 한편에서는요, 예수님을 경외해야 되는 것, 두렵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한편에서는 예수님을 소홀히 여겼어요. 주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겼으니, 말씀대로 언약궤를 옮기지 않았으니 이것은 예수님을 소홀히 여긴 것입니다. 예수님을 소홀히 여길 때 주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두 가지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주님을 사랑하고 친근히 여기는 마음, 또 한편으로는 주님을요 경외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내 방식대로 일을 하면 안 되고 인간의 관습대로 일을, 일을 하면 안 되고 주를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일을 하게 될 때 우리의 일이 형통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까 다윗이 다윗성으로 여호와의 궤를 옮기지 못했습니다. 그 여호와의 궤가 어디로 갔는가 하면은요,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가드는 블레셋의 한 성이잖아요. 이방인의 집으로 언약궤가 다시 옮겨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머물게 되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어요.
여러분들, 여호와의 언약궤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방인 오베데돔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을 때 주께서 오베데돔의 가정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베데돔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잖아요. 우리. 우리가 이방인이죠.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 모든 성도의 가정에 우리 주님께서 만복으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돼요. 자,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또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영접한 오베데돔의 가정에는 복을 주셨지만 누구는 심판하셨다고요? 다윗은 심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오베데돔에게는 생명의 돌이 되시고 만복의 복이 되어 주셨지만 다윗에게는 거치는 돌과 넘어지게 하는 돌과 심판의 돌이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의 돌이 되시고 축복의 돌이 되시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요, 거치는 돌, 넘어지게 하는 돌, 심판의 돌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심판의 돌이 되시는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만약 다윗이 심판을 받지 않았으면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다윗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심히 살피지 못하고 인간의 전통과 관습을 따라서 자기 멋대로 하나님의 궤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목적은 좋았는데 방법이 잘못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심판하지 않았으면 다윗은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모든 것을 인간의 전통대로 자기 방식대로 일을 하다가 마침내는 멸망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윗에게 거치는 돌과 넘어지게 하는 돌과 심판의 돌이 되셨어요. 다윗이 행하는 모든 일, 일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브레이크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이후에 다윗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신을 차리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존중히 여기게 되었고, 말씀을 따라서 두 번째는 말씀을 따라서 언약궤를 옮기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다윗이 그 다음에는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생명의 돌이 되시고 만복이 되시는 예수님도 감사, 거치는 돌이 되시고 넘어지게 하는 돌이 되시고 돌이 되시고 심판의 돌이 되시는 예수님도 감사인 거예요. 모든 것이 범사에 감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분으로 다가오셨습니까?
생명의 돌로 복 주시는 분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셨습니까? 감사하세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거치는 돌이 되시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 되게 하시고 심판의 돌로 다가오셨습니까? 그럴지라도 감사하세요. 심판의 돌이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허물을 깨닫고 돌이키면 그 다음에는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우리 주님께서 복의 복을 또 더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으로 다가오시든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주 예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다윗을 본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윗처럼 우리 인생에 어떤 위대한 일을 할까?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하면 즐기며 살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존귀, 존귀 여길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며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다윗의 리더십, 예수님의 리더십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든 것을 우리의 독단으로 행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중직들과 의논하고 모든 성도들과 의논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모든 일을 결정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 주님의 리더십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우리가 주님을 친근히 하고 주님을 사랑하지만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인간의 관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님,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돌로 만복으로 다가오실지라도 감사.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거치는 돌이 되게 하시고 심판의 돌이 되실지라도 감사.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 예수여, 오늘 새벽에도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성도들의 심령과 가정에 만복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